네, 안녕하세요. 대방전기통신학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 전자계산기조직응용기사 필기 기출문제 중에서 이천이십 년 일 회차 기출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조직응용기사 필기 문제는 백 문제인데 그 중에서 지금 이번 시간에는 제이 과목에 있는 자료 구조와 데이터 통신에서 데이터 통신 파트를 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데이터 통신이라는 게 어쨌든 통신 쪽 내용과 많이 결합이 되어 있는데, 예, 통신 쪽에 관련된 시험 문제보다는 조직응용기사는 아무래도 이 내용에 대한 문제는 조금 난이도 자체가 굉장히 좀 쉽게 나오는 편입니다. 기출 문제를 이렇게 훑어보면 최근에 기출 문제들도 보면 거의 문제들이 반복적으로 많이 어, 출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어, 문제들을 풀면서 어, 조금 요약을 해 드릴 테니까 간단간단하게 예, 정리하셔가지고 여기 문제에서는 공부만 하시면 틀린 문제가 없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 참고해서 잘 들어주세요. 자, 그러면 데이터 통신에서 어, 문제를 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천이십 년 일 회차 조직응용기사 필기 이십일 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일 번. 자, 변조 속도가 이천사백 보우이고 변조 속도가 이천사백이라고 했었고 십육 진 큐에이엠을 사용을 할 때 데이터의 신호 속도는 얼마인가, 이걸 계산해서 구하라, 이 문제입니다. 아주 쉬운 문제인데 어, 우선 정리를 한번 해보면요. 자, 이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는 이 데이터의 신호 속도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비피에스죠? bit per second. 자, 그래서 신호 속도 어, 비피에스는 이 신호의 속도는 어떻게 구하냐? 변조 속도 보우. 변조 속도를, 어, 변조 속도라는 거는 일 초당 얼마나 변조가 됐냐 이건데, 예, 이 수치를 나타낼 때 나타내는 그 단위가 보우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우 곱하기 n, 예, 비트 수 n으로 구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문제가 뭐 지금 숫자는 뭐 이천사백에 십육 진 이렇게 줬고 큐에이엠을 줬는데, 어, 이 문제는 똑같이 나오지 않더라도 수치를 바꾼다던가 해서, 아니면 뭐 신호 속도를 주고 진수를 주고 변조 속도를 구하라, 이런 문제들로 많이 변형돼서 나오니까요. 이 문제는 절대 틀리시면 안 됩니다. 자, 그럼 이 문제에서 주는 조건대로 풀기 위해서는 자, 지금 baud 값은 알고 있죠. 문제에서 이천사백이라는 어, 수치를 줬고, 자, 비트 수만 구하면 되는데 비트 수를 알기 위해서는 진수를 알아야 됩니다. 자, 문제에서 십육 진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자, 비트 수는 어떻게 구하냐? 비트 수 n은 로그 이의 비트수, 아, 진수 m으로 구합니다. 자, 지금 문제 조건에서는 십육을 줬기 때문에 십육이라는 수는 이의 사 승이 되겠죠. 이의 사 승. 따라서 어, 비트수가 얼마가 되는 거예요? 십육 진일 경우에는 아, 비트수가 사가 된다. 이렇게 정리하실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어, 이 문제 조건대로 대입을 해보면 자, baud는 얼마라고 했나요? 네, 이천사백이었죠. 이천사백 곱하기 비트수가 사였으니까 계산을 해보면 구천육백 비트 per sec가 되는 겁니다. 아주 쉽습니다. 어, 뭐 관련된 기출문제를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 값을 다르게 주고, 아니면 뭐 여기를 팔 진이라고 줄 때도 있고, 뭐 다른 숫자를 줄 때도 있고, 삼십이를 주든 얼마를 주든 요 두 가지 공식만 알고 있으면 어떤 문제가 나와도 여기에 관련된 문제는 무조건 맞출 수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근데 여기서 보시면 자, 큐에이엠이라는 용어가 나왔는데 이 큐에이엠이라는 거는 이제 디지털 변조 방식 중에 하나인데, 이 디지털 변조에 대해서 간단하게 제가 한번 정리를 해 드릴게요. 자, 지디, 아날로그 신호라는 게 있고 디지털 신호라는 게 있는데, 이 디지털 신호를 송신에서 수신으로 전송을 해주는 방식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근데 이 여러 가지 방식 중에서 여러분들 시험에 잘 나오는 게 이 디지털 전송 방식 중에 반송대역 전송 방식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이 반송대역 전송 방식에는 어떤 게 있냐? 그걸 간단하게 정리를 한번 해드리면 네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에이에스케이라는 게 있고, 두 번째는 에프에스케이, 세 번째 피에스케이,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지금 문제에 나온 큐에이엠이라는 어, 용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아주 간단하게 핵심만 딱 정리를 해 드릴 테니까, 자, 그럼 이, 우선 이거는 뭐 하는 거냐, 그걸 아셔야겠죠. 자, 디지털 신호가 있다고 했을 때 일, 영, 수많은 일과 영 숫자의 조합이 쭉 있다고 했을 때 이 신호들을 에이에스케이, 에프에스케이, 피에스케이, 큐에이엠에 따라서 여러 가지 방식으로 그 각각의 방식에 맞게 표현을 해서 보내는 전송 방식입니다. 말 그대로 자, A라는 거는 amplitude, 진폭이죠.
F는 frequency, 주파수고 P는 위상. 자, 그러면 에이에스케이는 자, 이런 일과 영의 디지털 신호가 있다고 해봤을 때 그 반송파의 디지털 변조 방식이라는 거는 이 디지털 신호 일과 영을 반송파에 표현을 하는 겁니다. 어떻게? A냐, F냐, P냐. 큐에이엠이라는 거는 다른 말로 에이피케이라고도 하는데 이거는 말 그대로 여기서 A는 진폭, P는 위상이 되겠죠. 그래서 진폭과 위상을 동시에 변조 방식, 변화시키는 방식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A는 진폭이니까 일을 일에 대한 부분에서는 진폭을 크게 나타내주고 영에 대해서는 진폭을 작게 하거나 없이 해서 보내는 쪽에서 이렇게 보내주면 받은 쪽에서 아, 크니까 일이고 작으니까 영이다 이렇게 알아내는 방식이 될 거고요. 에프에스케이는 말 그대로 주파수로, 자, 주파수가 크면 일이고 작으면 영이고 이런 식으로. 자, 주파수가 크다는 건 주기가 작아지겠죠. 그래서 주파수를 이용해서 나타내주는 방식을 에프에스케이라고 하고요. 피에스케이는 위상으로 표현을 합니다. 일과 영, 아니 뭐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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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영이든 뭐 일, 영, 일, 영이든 일과 영이 바뀔 때, 바뀔 때 위상을 변화를 시켜줍니다. 위상이 일과 영의 경계 지점, 영과 일의 경가, 경계 지점에서 위상이 변화되는 방식이고, 큐에이엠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진폭, amplitude와 위상 두 개로 동시에 표현을 하기 때문에 위상과 진폭 두 개를 동시에 바꾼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우선 여러분들 시험에는 여기에 대한 내용보다는 방금 풀었던 이 문제 형식, 뭐 이제 그 전송 속도, 신호의 속도를 구하는 문제가 많이 나오는 편인데, 요 각각의 특징들에 대해서도 간혹 간단하게 아주 쉽게 물어보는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우선 첫 번째로 기억해 주실 거는 이 에이에스케이와 에프에스케이, 어, A, amplitude와 frequency, 어, 에이에스케이, 에프에스케이 같은 경우에는 건파 방식, 건파라는 게 뭐예요, 여러분? 수신에서 이런 신호를 받았을 때 어떤 신호인지를 복원해내는 과정을 건파라고 하는데, 건파 방식이 동기식과 비동기식 둘 다 가능하다, 요 정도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처리하냐, A냐 F냐 그 단어와 이 두 가지 방식은 건파를 할 때 동기식과 비동기식 둘 다 가능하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될 거고, 피에스케이는 이제 위상으로 표현을 한다고 했는데 위상이 영 도냐 백팔십 도에 따라서 일이냐 영이냐 이걸 알아내는 건데, 이 피에스케이와 큐에이엠은 건파 방식이 비동기식은 안 됩니다. 동기식만 가능하다, 요거만 요거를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에이에스케이와 에프에스케이는 동기식, 비동기식, 그 다음에 피에스케이와 큐에이엠은 동기식 건파 방식만 가능하다. 이렇게 기억을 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어, 우리가 뭐 피에스케이를 얘기를 할 때 뭐 이진 피에스케이다, 그 다음이 사진 피에스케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잖아요. 그죠? 뭐 그 다음은 팔 진, 그 다음 십육 진, 삼십이 진 이렇게 올라가는데, 이때 이진 피에스케이를 비피에스케이라고 하고요. 비피에스케이, 사진 피에스케이는 큐피에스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 시험 문제에서 비피에스케이라고 있다, 비피에스케이라는 단어가 나왔다 그러면 아, 이건 이진이구나. 그 다음에 큐피에스케이라는 단어가 있다 하면 이거는 사진이구나. 자, 그러면 비트수를 구하게 되면 비피에스케이는 이진이니까 이진이니까 이의 일 승이 되겠죠. 그래서 비트수가 일이 되는 거고, 큐피에스케이는 사가 되는 거니까 이의 이 승, 따라서 비트수가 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 요 내용들을 꼭 기억을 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아까 여기서 보시면 이제 진수를 이용해서 몇 진이다 몇 진이다 얘기를 했을 때 비트수를 구하는 방법이 로그 이의 엠진이었는데, 거꾸로 하게 되면 뭐 여러분들 시험에는 그런 건 안 나오던데, 거꾸로 하게 되면 진수를 알고 싶다 하면 그냥 이의 승수 자리에 비트수를 넣어주시면 진수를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요 내용들, 지금 이 문제가 거의 보면 매 회차 출제가 되고 있던데, 어, 이 문제가 나왔을 때 여기에 관련된 내용들 꼭 기억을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른 시험에 큐에이엠을 물어볼 때 큐에이엠, 예를 들어서 뭐 여기에 대해서 쭉 설명을 해놓고 에이에스케이, 에프에스케이, 피의 디지털 전송 방식에 대해서 설명을 해놓고 틀린 걸 찾아라 했을 때 이 큐에이엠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다른 이름으로 에이피케이라고 한다. 따라서 디지털 신호에 따라서 반송파의 진폭을 바꾸면 에이에스케이, 주파수를 바꾸면 에프에스케이, 하나 더 위상을 바꾸면 피에스케이인데, 그럼 큐에이엠은 어떤 단어가 들어가야겠어요? 네, 진폭과 위상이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어야지 주파수라는 말이 있으면 틀린 겁니다. 그래서 요런 말장난 요런 것들 좀 조심해서 요 내용에 대해서는 무조건 맞추는 방식으로 그렇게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쉽죠? 이십일 번은 뭐 이런 건 암산으로도 풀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이제 뭐 이 공식 자체를 물어보거나 아니면 이 공식을 이항을 시켜서 뭐 보호를 구하라고 하거나 이런 것들, 보호를 구하려면 비트수를 반대로 넘겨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문제, 변형되는 문제들도 어, 꼭 한번 어, 유의를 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 문제 한번 볼게요.
자, 그 다음 문제 이십육 번. 하, 자, 이 문제도 참 많이 나오더라 진짜. 와. 자, 이십육 번 문제 볼게요. 신호대 잡음비가 에스엔비가 육십삼인 전송 채널이 있다. 그죠? 육십삼. 왜 숫자를 육십삼이라고 줬을지는 공식을 보면 바로 이해가 됩니다. 이 채널의 대역폭이 팔 킬로헤르츠라고 했을 때 이 채널의 통신 용량은 얼마인가 이렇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통신 용량. 자, 통신 용량을 어떤 채널, 전송로가 있다고 했을 때 그 채널의 저, 어, 전송용, 아니, 통, 통신 용량을 구하는 공식이 대표적으로 샤넌의 채널 용량 공식이 있습니다. 식으로 한번 나타내 보면 채널 용량 C는 단위는 문제에 나와 있는 것처럼 bit per second를 사용을 하는데 채널 용량 C는 어떻게 구하냐? 주파수 대역폭 bandwidth 곱하기 로그 이에 일 플러스 에스엔비로 구합니다. 아주 쉽죠? 뭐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 요 공식 모르면 안 됩니다. 아까 했던 그 공식과 이 공식은 전송에서 어, 대표적으로 무조건 알고 계셔야 되는 공식인데, 자, 다시 한번 샤넌의 채널 용량 공식은 주파수 대역폭 bandwidth 곱하기 로그 이에 일 플러스 에스엔비다 이렇게 했을 때 우선은 뭐 문제대로 풀어보면 주, 주파수 대역폭을 팔 킬로헤르츠라고 줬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여기 n분의 s를 육십삼이라고 줬습니다. 자, 그러면 곱하기 로그 이에 일 플러스 육십삼이니까 이 일 플러스 육십삼이라고 하면 육십사가 되겠죠. 자, 그럼 육십사라는 건 이에 몇 승? 네, 육 제곱이 되겠죠. 자, 그래서 팔 케이, 팔 곱하기 십의 삼 승 곱하기 로그 이에 이에 육이니까 자, 요거는 얼마가 되겠어요? 어, 육만 남겠죠. 자, 그래서 육 곱하기 팔 해주면 사십팔 곱하기 K가 되겠죠. 키로. 그래서 사만 팔천, 사만 팔천 비피에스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뭐 이 문제도 아까 했던 문제와 마찬가지로 보시면 변형하기가 너무 좋잖아요. 요 에스엔비를 수치를 바꿔주거나 아니면 대역폭, 대역폭 수치를 바꿔주고 나서 비피에스를 구해라, 이런 문제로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또 어떤 문제가 많이 나왔었냐, 조직응용기사에서는 이 공식 자체를 물어보는 문제, 공식 자체를 물어보는 문제도 간혹가다 출제가 되었고요. 아니면 마찬가지로 뭐 산수 계산이죠. 뭐 어떤 지금은 C를 구하라고 했지만 비피에스를 구하라고 했지만 뭐 대역폭을 구하라고 하거나 대역폭을 구하라고 할 수도 있는 문제들도 어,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요 문제도 이 샤넌의 채널 용량 공식 문제도 어, 아주 많이, 매, 거의 보니까 매 회차 출제가 되던데, 예, 그래서 요 문제도 꼭 기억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리하셔야 됩니다. 샤넌의 채널 용량 공식 C는 어, bandwidth 곱하기 로그 이의 일 플러스 에스엠비다. 이렇게 너무 성급하게 푸신다고 또 막 여기 계산하다가 틀리지 마시고, 이런 문제들 어, 쉬운 거일수록 더 천천히 예, 써가면서 시험장에, 시험장에 가시면 시험지에서 이렇게 써가면서 굳이 공학용 계산기 따위는 필요가 없는 그런 <laughs> 계산 문제이기 때문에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대입해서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 볼게요. 자, 이십칠 번이네요. 이십칠 번. 자, 다음이 설명하고 있는 다중화 방식은 무엇인가 이렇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다중화. 하나의 전송로가 있을 때, 어떠한 전송로가 있을 때 여러 사, 사용자들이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기술을 다중화라고 하는데, 결국은 여러 사람이 쓰다 보니까 여러 뭐 통신을 써야 되기 때문에 이게 서로 겹치지 않도록 해줘야 되는 기술적인 필요가 있는데, 그, 그, 어, 그럼 그걸 어떻게 구분을 할 거냐에 따라서 여러 가지 다중화 방식이 존재를 하는데, 여러분들 시험에서도 이 문제가 거의 뭐 일 년에 한 번 어, 꼭 출제가 되더라고요. 자, 보시면 지금 문제 이십칠 번 문제에서는 전송 시간을 일정한 간격의 시간 슬롯. 자, 이 문제에서 핵심은 뭐예요 지금? 예. 핵심 단어는 시간 슬롯입니다. 시간으로 나눈다 이거잖아. 그러니까 쉽게 정말 단순 무식하게 비교를 해보면 여기 지점에서 여기로 가는데 이걸 여러 명이 쓰자 이거야. 여러 명이 쓰는데 이거를 이 여러 명이 동시에 쓰면 섞여 버리니까, 그럼 이거를 이 여러 명이 쓸 때 어떻게 각각의 사용자마다 시간 슬롯을 하나씩 주면서 그 시간에는 첫 번째, 그, 그 다음 시간에는 두 번째 사용자, 이런 식으로 시간을 분할을 해줘서 어, 사용을 할 수 있게 해주는 다중화 방식을 티디엠이라고 합니다. 시분할 방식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예, 시분할 다중화 방식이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뭐 주파수 분할 방식이 에프디엠이 되겠죠. 얘가 티디엠. 그 다음에 삼 번에 보시면 코드 분할 방식 씨디엠, 대표적인 어, 다중화 방식입니다. 뭐 파장 분할 방식이라고 하면 어, 파장이니까 웨이브, 어, 더블유디엠이 될 텐데, 어, 여기서 이제 가장 핵심은 티디엠, 에프디엠, 씨디엠인데, 티디엠은 방금 제가 말씀드렸죠. 아니면 이 문제도 나와 있지만 가장 핵심적인 내용은 시간 슬롯을 시간 슬롯을 각각의 사용자에게 할당을 해준다. 요거를 기억하시면 되고, 주파수 분할 방식은 시간 슬롯은 이렇잖아요. 자, 이 사람이 시간 슬롯을 할당을 받았을 때는 할당을 받았을 때는 이 전송로가 이 사람 거죠. 그 시간 동안은. 그 다음 시간은 이 사람 거고, 그런 특징이 있는 거고, 주파수 분할 방식은 이만큼의 대역을 각각의 사용자에게 또 분할을 시켜요. 아예 전송로 자체를 분할을 시켜줘서 계속 사용을 할 수 있는데, 어쨌든 전송로 자체를 분할을 시켜놨기 때문에 여기서 가장 핵심은 뭐냐, 이 두 신호가 아무리 정확하게 쪼개도 대역, 대역이 다르다고 하더라도 경계 지점에는 혼신이 생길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에프디엠 주파수 분할 방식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이 대역을 어, 나눠줄 때, 이 나눠줄 때 반드시 뭐가 필요하다? 보호 대역이 필요합니다. 그거를 영어로 가드 밴드라고 하는데, 이 보호 대역이 꼭 필요하다. 요 단어 보호 대역이 필요하다. 요 말을 꼭 기억을 해 주셔야 됩니다. 주파수 분할 방식에서는 뭐가 필요하다? 가드 밴드가 꼭 필요하다. 요거를 기억을 해 주셔야 되고, 자, 코드 분할 방식은 뭐냐면, 이게 뭐 이제 이제 뭐 위성 이동 통신에서 많이 사용이 되는 건데, 코드라는 게 이제 부호지 않습니까? 그죠? 부호인데 어떠한 대역폭이 있을 때, 근데 지금 이게 왜 생겼냐면 티디엠과 에프디엠 같은 경우에는 한계가 있어요. 어, 어떤 뭐 대역폭, 전송로가 있다고 했을 때 받을 수 있는 가입자가 한계가 있다고. 맞잖아요. 시간을 전송로는 요만한데 뭐 몇십만 명을 받을 수는 없는 거고, 아니면 전송로는 요만한데 이거 몇십만 명에 나눠줄 수가 없으니까 그 한계점을 극복하고자 씨디엠이라는 다중화 방식이 생긴 건데, 이거는 뭐냐면 아예 넓은 대역폭에 아예 넓은 대역폭에 모든 가, 가입자, 사용자가 다 사용을 하게 해버리는 겁니다. 뭐 시간을 쪼개지도 않고 대역을 쪼개지도 않고. 자, 근데 그러면 다 섞여 있으니까 구분이 안 되잖아. 그래서 구분을 하기 위해서 각 가입자의 신호에 뭘 심는다? 그 가입자만의 코드, 즉 부호죠. 코드를 어, 같이 보내주는 건데, 이때 이 코드의 특징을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씨디엠에서 가장 큰 특징, 반드시 뭐가 필요하다? 직교성을 가, 갖는. 직교성이라는 게 무슨 뜻이에요? 직, 직교라는 게 직각하고 수직으로 교차하는 거게 서로 겹치는 게 없는 거잖아. 구분이 확실하게 되기 때문에 각 가입자마다 반드시 뭐가 필요하다? 직교 코드가 필요하다. 이 단어, 이 내용을 꼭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정리를 해볼게요. 자, 시간 슬롯. 시간 슬롯이라는 어, 단어가 들어가 있으면 이건 어떤 다중화 방식이다? 예, 시분할 방식 티디엠이고, 뭐다? 보호대역이 필요하다. 보호대역이 필요하다 하면 어떤 다중화 방식? 예, 에프디엠, 주파수 분할 다중화 방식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가입자마다 어떤 코드? 직교 코드가 필요하다 했을 때는 씨디엠, 코드 분할 다중화 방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문제도 뭐 다중화 방식 중에서 시분할 방식이나 뭐 에프디엠, 코드, 씨디엠 이거 각각 문제들도 어, 아주 잘 나오더라고요. 지금 저와 같이 푼 뭐 이십일 번, 이십일 번 문제가 뭐였죠? 예. 어, 속도 구하는 거였죠. 신호 전송 속도 구하는 문제, 전송 속도, 그 다음에 앞, 바로 앞에 문제, 이 문제, 예. 통신 용량 구하는 문제, 그 다음에 이 문제, 어떤 거? 다중화 방식. 이 문제 세 가지가 조직응용기사의 데이터 통신에서 아주 대표적으로 잘 나오는 내용들이니까 지금 제가 정리해 준 요 정도 내용을 잘 정리하시면 거기에 대해서 어떤 문제가 나와도 어느 정도 다 맞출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잘 정리를 해 주시고 요 문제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